일단 최근에는 거기 파주에 평화누리 캠핑장이라고 있어요. 거기 갔다 왔고 제가 1박 했었는데 애기 데리고 거기 한번 보여주세요. 네, 이 카라반 빌려가지고 아 이거는 아 여기도 있구나. 밑에 좀 내려보시면 이런 카라밴이 있고 카라밴하고 이제 텐트가 붙어 있는 데가 있거든요. 저희는 거기를 갔었는데 뭐 시설도 괜찮고 깨끗하고 일단 풀밭이 되게 넓은 곳이 있어가지고 애들 뛰어놀기도 좋고 뭐 축구도 하고 연도 날리고 바람이 되게 많이 불거든요.
음,
그래서 뭐 연 되게 많이 날리고 온 것 같아요. 그리고 거기 뭐 습지 생태공원 같은 게 있어요. 근데 낮에 뭐 거기서 이렇게 뭐 산책하기도 좋은데 단점이 뭐냐면 습지다 보니까 밤에 이 벌레가 겁나 많은 거예요. 근데 저는 사실 뭐 파주라 그래서 뭐 공기도 좀 괜찮고 밤에 별도 보고 날씨도 맑아가지고 별도 보고 막 그런 거를 생각하고 갔었는데 거의 카라밴 바깥에 나오지를 못할 정도로 벌레가 많더라고요.
어,
그래서 거의 밤에는 저녁 때는 빨리 그 뭐야 바베큐를 빨리 해먹고 방에 갇혀가지고 나오지를 못했어요.
아,
그게 좀 단점이었어요. 근데 낮에는 되게 재밌게 놀았던 것 같아요.
여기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사실.
저는 여기 파주 평화누리 그 페스티벌에서 그 포크 페스티벌을 매년 해요.
네.
음,
아,
매년 가거든요.
어,
어,
네, 그래서 여기에 뭐 윤도현 밴드라든지 여기 이거 맞아요.
아,
여기 딱 잔디밭에 미리 이제 예약을 해놓으면은 거기 그 그늘막 텐트를 칠 수 있는 공간들이 뒤에 있거든요.
음,
거기 존을 예약을 해놓으면은 거기에서 텐트 쳐놓고 이 공연을 관람할 수 있죠.
와, 괜찮다.
아, 되게 좋습니다. 윤도현 밴드는 매년 나와요.
<laughs>
윤도현이 파주 사람이라서.
아, 진짜?
네.
이거.
네. 거기 이제 요 앞에서 이제 바베큐도 하고, 요 안에서도 놀고, 이제 다 놀면 안에서 뭐, 이렇게 카라반 안으로 들어가서 자기도 하고, 네, 그렇게 놀았습니다.
아,
이게 가격이 원래는 요 세트가 13만 원 정도 해요.
음,
하룻밤에. 근데 이제 파주 시민이면 이제 7만 원, 뭐 이런 식으로.
어, 반값밖에 안 하네.
네. 네네.
아, 날씨 좋을 때 가면 진짜 좋겠다, 여기도.
네. 연 날리는 거 추천합니다, 여기 가면. 풀밭도 넓고 바람도 괜찮아서 잘 날아요, 아주. 아, 이렇게.
아, 좋다.
뭐,
네. 이게 이 옆으로도 되게 그 풀밭이 되게 넓고요.
저,
막 뛰어다니면서 이제 연을 날릴 수 있죠.
이런 식입니다.
여기 저기 텐트 칠 수 있는 사이트도 있는 거죠?
그쵸. 여기, 이렇게 딱 여기는 아닌데, 여기는 캠핑장이 아니에요. 캠핑장 옆에 아까 그 보여주셨던 그 공연장 있죠?
음, 네, 네.
거기거든요. 네, 거기가 되게 가깝고요. 캠핑장에 텐트 칠 수 있는 공간도 있죠. 카라밴도 빌릴 수 있고. 네, 저희는 카라밴을 빌렸죠. 네, 뭐 거기 꾸먹고. 제가 기억에 남았던, 애기랑 같이 갔을 때 기억에 남았던 데가, 일단 이게 이제 저희 뉴질랜드고요. 집 앞에 공항 갔었었는데, 뭐 백조도 있고 흑조도 있고, 이게 길거리에 이렇게 막 새들이 막 다녀요.
우리나라랑 이 자연의 스케일이 다르다, 진짜.
예,
아, 뉴질랜드 어디예요, 여기는?
예.
그냥 집 앞 공원.
저희 동네에 있는, 예, 그냥 공원이에요.
<laughs> 집 앞 공원.
앞에, 예, 근처에 있는 공원이고, 여기 호수 있고, 여기도 뭐 이렇게 풀밭, 끝없는 풀밭이 있고, 되게, 네, 여기 애기가 여기 있고요.
너무 가고 싶.
아, 참고로 프랭크님이 뉴질랜드에서 잘하셨거든요.
부산에 벚꽃 축제 할 때 갔었고요. 부산이 벚꽃이 제일 먼저 피는 것 같더라고요. 아무래도 밑에 지방이니까.
롱보드가 있네요. 롱보드.
아, 네, 네, 제 롱보드를 탑니다. <laughs> 저 애기는 킥보드를 탈 때고, 전 롱보드 가지고 둘이서 계속 타고 다녔어요, 부산에서.
어,
어,
어.
네, 네. 그래서 되게 재밌었고. 아, 이거는 모터쇼도, 남자애들은 모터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
아, 그 생각을 못했네.
네, 모터쇼 되게, 되게 좋아요. 애기들도 좋고, 나도 좋고. 저는 약간 이 육아가 나도 재밌어야 된다는 주의여가지고, 네, 모터쇼도 되게 재밌게 갔다 왔습니다. 네, 남자애들은 되게, 되게 좋아해요.
아이들 전시회 가면은 뭐 아이들은 재밌어지면 어른들 조금 지루할 수 있는데 모터쇼는 괜찮네.
그렇죠. 네, 네.
저거는 혹시 내년에라도 하게 되면 꼭 한번 가봐야 돼.
그렇죠. 이번 연도 안 한 것 같고, 네.
네.